단타, 초단타방 들어가서 단타하다가 단타방에 막 몇 년씩 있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단타 전문가 내가 다 잘랐잖아. 또 선물 옵션 몇 년씩 하면서 있는데 내가 전화해보면 그 사람들 다 결과가 안 좋아. 그 사람들이 보면 지금까지도 수익도 안 나고 지금도 옵션 하거나 단타를 하면서 떠나질 못하고 있어요. 주식이라는 게 보면은 주식이란 그 자체가 마약이거든요. 한번 입문하면 못 나가. 지, 올 때는 지발로 걸어오는데 나갈 때 지발로 못 걸어 나가는 곳이 이곳이야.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돈 따도 못 나가고 돈 따도 고수돼가지고 또 재미, 재밌어가지고 못 나가고 잃어도 그런 뭐 본전 생각 때문에 못 나가고 요번에는 옵션이 올라가면 좀 될라나 이 지랄더라고 앉았더라고. 아이고 정말 미치겠네. 아닌 건 아닌 거야. 우량 주식은 가만히 보면 우상향하죠. 그죠? 우량 주식은 장기로 가면 우상향합니다. 이 종목 오리온이네요. 그죠? 설령 잘못됐다 하더라도 우상향 하잖아요. 근데 선물 옵션은요, 매달 한 달이면 끝나요. 선물은 이제 삼 개월에 한 번씩 끝나면 허망한 거죠. 내가 방향을 틀렸을 때는 깡통이에요. 그죠? 자, 여기도 보면 우량주는 장기로는 우상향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기에 오는 이 조정을 버틸 수 있는 거는 현물로 산 사람만 가능한 거죠. 외상으로 산 놈은 안 되는, 신용, 스탁론 이런 것도 안 되는 거예요. 혹시 여기 신용이나 스탁론 쓰고 계신 분 있으면 삼 번 누르세요. 괜찮아요. 안 때릴게. 요새 뭐 책 보니까 레버리지라고 이런 책 싸가지 없는 책 나왔더라고요. 개 같은 놈의 새끼들 해야죠. 어린 것들이 그냥 그런 얘기 들으면 또 혹 해가지고 그냥 빨리 부자 되려고 지랄하는 것들 많던데 그런 건 없거든. 내가 연구해보면 주식시장에서는 레버리지를 쓰는 순간 조정할 때 자기가 먼저, 그리고 증권사가 자동으로 팔아주거나 스탁론 회사가 자동으로 팔아주잖아요. 근데 묘하게 내가 질른 자리가 고점이에요. 개인 투자가 신용 쓴 자리가 다 고점이에요. 그래서 그 고점에 신용을 질르면 큰 손은 팔기 시작해서 삼 개월 내에 딱 팔아제끼면 어떻게 돼요? 담보 부족해가지고 자동으로 팔려나가잖아요. 그래서 또 증권사는 신용 또 주워서 먹고 살고, 한번 사게 팔고 해서 수수료 먹고 살고, 정부는 또 세금 받아서 먹고 살고, 그것도 모르는 거 어린 것들은 그냥 또 그냥 뭘 처먹겠다고 또 그냥 예상 사가지고. 아니, 초보자는 오면 무조건 깡통이야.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그냥 한 다섯 번 정도 깡통 나고 포기하지 않으면 나처럼 되는 거지. 크게 되는 거야. 크게 되려면 깡통이 많이 나야 돼. 아, 이건 확실히 내가 좀 믿어요. 빨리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요, 빨리 실패를 여러 번 하는 게 좋아. 빨리 깡통을 여러 번, 그러니까 막 단타도 해보고 신용도 해보고 막 질러 질러 그냥. 그 남는 건 예. 나중에 깨달음이 오겠지, 그지? 이 새끼야, 그게 안 되는 거야, 이 새끼야. 아주 싸가지 없는 새끼들 말이야. 이러면서 말이야. 다 가르쳐줘, 시장이. 시장이 다 요감에 가르쳐주죠. 예. 근데 순진한 것들은 그냥 시장에 그냥 들어, 기어 들어가서 그냥 뭐 사면 먹는 줄 알고. 자, 하나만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주식이 살 때 여러분 주식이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 산다 일 번. 올라갈 거라고 산다 이 번 누르세요. 근데 있잖아요. 제가 연구해 주식을 사십 년 가까이 연구했잖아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한 종목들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이 강의 듣는 회원님 중에서 옛날에 어, 선물옵션 강의 들었다든가 상따방에 급등주 방에 가서 어, 회비를 냈는데 돈을 벌지 못한 사람들은 에, 저에게 메일을 쓰시면 제가 특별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회원님 글 하나 올라, 화성밸브 이거 지금 차트 올라왔는데 이거를 실수 사백 주 주문하다가 공 하나 더 들어가서 사천 주 주문돼 가지고 그냥 부자아빠 믿고 장기 보유했더니 이백사십삼 퍼센트가 올라와가지고 수익률이 오천구백오십이만 원이 나왔답니다. 전 재산이 일억 천구백인데 여기 오천 절반이 뭘로 벌었어요? 화성밸브로 <laughs> 벌었어요. 아, 몰빵이 정말 맛있어요. 야, 정말. 그러니까 여기서 삼성전자도 못 먹는 수익을 어디 중소형주가 주잖아요. 테마주가. 테마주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뭐죠? 바로 그건 팜시스템. 소수를 나눠서 했기 때문에 먹은 거예요. 몰빵 쳐서 먹으려고 했으면 절대 그거 먹을 수 없죠. 그리고 이제 많이 기다려요. 어, 보면. 여기 보면, 음, 무량님의 계좌죠, 이거. 여기도 보면 어때요? 보통 이, 삼 년 기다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식을 사면 이, 삼 년 후에 팔라고 생각하십니까? 자기가 주식을 사면 얼, 얼마만큼 있다 팔라고 생각한다. 한번 써보세요. 나는 일 개월이다. 난 육 개월이다. 일 년이다 십이. 이 년이다 이십사. 삼 년이다 삼십육까지만 쓰세요. 많이 보유하지 마세요. 나는 한 번 사면 종목이 보통 제가 추천한 종목은 에, 바로 가기도 하지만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에 나눠서 가더라고요. 이런 것도 이제 회원님들의 계좌가 올라올 거예요. 지금 아직 그 작업이 덜 끝나서 그런데, 예, 보면은 여기 사천구백 원대 샀잖아요. 그죠? 어. 근데 이게 이만 원대 갔잖아요. 그러면 이게 몇 프로? 삼백 퍼센트 나왔잖아요. 그죠? 어. 별거 아니라니까요. 근데 가끔 줘요, 안 줘요? 가끔 주잖아요. 여기도, 여기도 장미. 아, 이게 장미잖아요. 잡주도 먹여줘요, 안 먹어요? 잡주라고 무조건 버려야 돼요? 중소형주는 가지고 있으면 쓸만한 박근이나 처먹는 놈 다 해줍니다. 오늘 여러분 깨달아 봤으면 좋겠네요.
중소형주에서 박근이나 처먹고 있는 놈은 시간이 지나면 다 해준다. 그때 잘라먹는 걸 이제 우리 센터장 같은 분은 이걸 미나리다 그러죠. 미나리. 근데 가만히 보면 여러분들 봉숭아꽃이 피면 끝나요, 안 끝나요? 한여름에 여러분 봉숭아꽃이 피고 말죠. 꾀가 한여름에 나오면 콩이 열면 어떻게 돼요? 콩, 콩 열고 죽잖아요. 맞죠? 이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 일 년생 풀들 같은 일 년생 풀 중소형주들 맞죠? 이게 연구해 봤더니 처음 들어와서 자기가 머리가 좋든 재수가 좋아서 돈을 벌잖아요. 돈을 벌고 나면 이게 오만해지고 건방을 떨게 됩니다. 그래서 가진 걸 다 뺏기게 돼 있어요. 반드시 여러분이 돈을 오래오래 지키기 위해서는 깡통이 필요한 겁니다. 고통이 없는 분들은 돈을 벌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이야. 주식시장에 내가 돈 벌러 왔지 놀러 왔냐? 돈 벌러 오셨으면 여러분이 뭘 해야 돼요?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엄격히 말하면 마음의 장사꾼들입니다. 그 증거를 제가 드릴게요. 여러분 보세요. 아니, 삼성전자도 올라갔다가 조정받으면 칠십오 퍼센트씩 빠져요. 욕 나와요, 안 나와요? 그때 아무도 못 견딥니다. 칠십오 퍼센트 하락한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뭐죠? 장기 보유하고 있다가 주가가 이격이 넘어나고 좋은 말이 많이 나올 때는 한 번쯤 끊어줘야 되겠죠. 안 팔아도 되긴 돼요, 좋은 회사. 근데 여러분이 칠십오 퍼센트 빠지면 그 밑에서 팔게 돼 있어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면 거의 다 이제 손절하고 떠나죠. 칠십오 퍼센트까지 빠지면 그때는 완벽히 다 떠나는 거예요. 주가는 늘 그래서 마음의 시험을 하는 겁니다. 마음의 사업은 맞긴 맞습니다. 근데 엄격히 말하면 표현이 좀 그래서 근데 마음의 장사꾼들입니다. 우리가 주식을 살 땐 이거 보고 사죠. 여기다 여러분이 주문을 넣잖아요. 이건 주문창이잖아요. 팔고 싶은 사람은 여기 만 칠천이백 원에 팔자고 그러고요. 육백 원에 팔자고. 사자고 하는 사람은 만 칠천오백오십 원에 사자고 합니다. 그러면 여긴 뭐예요? 경매잖아요. 결국 여러분은 주식 경매꾼들입니다. 여러분 생선을 경매하듯 소고기를 경매하듯 다 장사꾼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다만 이걸 사서 천천히 판다. 소가 좀 자라길 바라고, 그죠? 어, 자란 다음에 판다. 이게, 이게 이제 보유하는 거죠. 그죠? 그럼 여러분이 이 호가창을 쳐다보면서 아, 나는 장사꾼이구나를 여러분이 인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한 번 산 주식을 십 년, 이십 년 안 판다 그러면 여러분 투자갑니다. 근데 여러분이 거기까지 못 갑니다. 십 년에 한 번 정도, 특히 사 년, 오 년에 한 번씩은 큰 환란이 오니까요. 우리 경제, 아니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다 뒤진다고 하잖아요. 아이씨, 주식자 괜히 하지. 아이고, 경제가 이렇게 빠지면 씨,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씨. 가진 것도 다 날리겠네, 씨. 아, 괜히 했어, 씨. 그런 자리에서 견딜 수 있는 힘, 그런 게 바로 여러분들이 투자자로서의 거듭나는 길이라고요. 힘들고 어려운, 어, 사람들이, 예, 찬송가를 많이 불러야 돼요.
우리가 뉴스를 많이 읽고 그러면은 잘 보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박근이나 처먹는 놈들은 다 해준다. 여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 다른 말로 하면 돈 벌고 장사 잘하고 배당 주고 하는 부자 주식들은 잘 시간이 지나면 올라간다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공감하시면 일 번. 그러면 여러분 어디서 매수하든지 장기 보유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경제가 나쁘다고 그래가지고 항복하지 않겠어. 먹고 나오겠어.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이 해야 되는, 매일 여러분을 세뇌시켜야 돼요. 경제 그거 뉴스 전망하는 새끼들 하나도 믿을 놈 없어. 에? 경제가 뭐 망가진다고든 지랄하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장, 장이 나쁘든 경제가 나쁘든 돈 잘 버는 회사는 항상 돈을 잘 버는 거야. 그럼 뭘 믿어야 돼? 우리가 믿는 그 회사를 믿고 보유하면 어려운 시장에서 또 좋은 시장으로 변하고, 그죠? 좋은 시장이 변하면 또 주가가 언제 그랬냐 팍팍팍 뛰고, 그죠? 급등 나오잖아요. 아니 뭐 내가 어 이러잖아요. 그죠? 주가가 이러죠. 나올 때 그죠? 내가 뭐 이러면서, 그죠? 확 뛰어나오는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아까 내가 시험했죠? 여러분이 사고 싶은 종목 올라갈 거라고 사잖아요. 근데 돈이 안 될 겁니다. 우리 역발상 얘기 들어봤죠? 역발상. 역발상 뭡니까? 올라갈 것 같지 않은 주식을 사라는 거예요. 주위 사람들이 다 공감대를 형성한다? 그 주식 사면 안 돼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미 사가지고 있는 거예요. 팔 수가 없어. 더 받고 못 팔아요. 그럼 어떤 주식을 사야 돼? 개도 안 물어가는 놈을 사야 돼요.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것. 그게 역발상이잖아요. 오늘 시장의 단기에 전문가들 예측을 하나도 믿지 말라고. 뉴스를 믿지 마. 오늘 내일 뭔 일이 일어날지 내가 몰라. 근데 여기 찬송가가 하나 다 여러분에게 답을 줍니다. 주님의 사업을 잘할 수 있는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 여러분이 생각이 여러분의 성공으로 이끌어주기도 하고 실패로 이끌어가는 것도 다 생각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남의 돈을 그냥 쉽게 처먹으려고 하느냐 안 그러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대개 돈을 잃는 이유는 말이야, 주식시장에서 와서 남의 돈을 쉽게 먹으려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야. 이해가세요? 여러분, 그게 마귀야. 남의 돈을 먹으려면 여러분이 대가를 치르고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부자. 자, 그럼 그게 뭘까요? 떨어지는 칼날, 장이 지랄 같을 때 골짜구니 파고 들어가서 고통을 당한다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골짜구니 들어가면 돈 되는 거야. 투자자들은 매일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투자뿐만 아니라 인생 자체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란 그 자체가 고통이고요. 그렇잖아요? 매일 행복해요? 그거 아니에요.
정말 행복은 뭘까요? 주어진 상황에서 여러분이 행복하게 생각하는 사람만 행복한 거예요. 돈이 많아도 고통스럽고 없어도 고통스럽고. 어떤 분은 굉장히 많이 가졌는데 지금 형무소 가서 있잖아요. 이십 년. 어떤 사람은 십 몇 년 막 이렇게 받아버리잖아요. 돈이, 돈이 없어서 간 거예요? 오늘 여름 정말 사십 도 올라가는데 정말 짜증나게 더 후덥지근 집에서, 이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뒤도 답답한데 지랄하고 그 독방에 그 쬐깐한 데 앉았으면 얼마나 답답할까요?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다는 거죠. 행복은요, 어, 여러분이 이루려고 하는 목표, 목표에 도달하려고 할 때 가는 과정이 그 과정에서 행복한 거예요. 목표를 이루고 나면요, 허망해요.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목표를 잡아야 됩니다. 그걸 우리는 에, 새로운 목표를 잡아야죠. 그죠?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은 집을 사서 살고 싶다? 좋은 집 샀으면 바로 여러분 다른 목표를 잡으셔야 됩니다. 목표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 결국 우리는 우리의 행복은 목표가 주는 거예요. 목표가 클수록 더 행복합니다. 써요. 목표가 클수록 행복하다. 오늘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목표가 있는지 없는지. 목표가 없는 인간은 돼지나 개밖에 안 되는 거야. 목표가 없다. 그러면 아, 내가 돼지네. 개네. 음. 작은 노트 하나 갖고 다녀야지. 그러면서 목표가 별거 아니에요. 내가 갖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내가 좋아하는 사람. 저기 유튜브에 더 많이 왔네. 유튜브에 백삼십 명 왔고 팔팔티비에 오십칠 명 왔으니까 거의 이백 명 지금 아, 생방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이란 그 자체가 여러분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그 자체를 여러분이 행복하게 생각하면 행복한 거예요. 아, 근데 고통스러워 힘들어. 이걸 벗어나서 그냥 아, 종을 놔두고 그냥 편안하게 살아야지. 이런 생각하면 도둑놈 심보라고. 매 주, 주어진 상황에 감사해야지 주님께. 그리고 에, 주식 투자의 성공은요, 성공한 사람들은 다 긍정적인 사람들이에요. 결국 여러분 목표가 이루러 가는 것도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목표를 세우는지, 부정적인 인간들은 목표가 없어요. 안 돼. 그건 좀 잘 안 되는 거야. 많아요. 여러분 주변에 부정적인, 막 여러분 페이스북이나 팟빵 이런 데 엄청 많아. 부정적인 인간들. 거기다 댓글 달고 막 좋아하지 말어. 너도 그렇게 되니까. 요번에 본 글 중에서 휴넷에서 올린 글 중에 정말 너무 가슴, 가슴 뭉클한 글이 있었는데요. 잠자는 창조성을 깨우는 곳은 역경이다. 아, 이건 너무 좋더라고요.
장애나 역경이 없는 인생은 가능성도 에너지도 제로로 만들 것이다. 문제가 없어지면 삶의 창조적인 긴장감이 사라져버린다. 대중이 무지는 교육이 존재의 의미고 병은 의학이 존재이며 사회적 무질서는 정부가 존재하는 이유다. 존 맥스웰. 여러분 삶이 편안하고 아무 문제가 없을 때 여러분은 뭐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개나 돼지와 똑같다. 새로운 것을 개발하려는 생각이 없다. 근데 이런 창의력이 있고 긍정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에너지가 나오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 곁에 가셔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에너지가 있어요. 에너지. 그건 전염이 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도 전염이 되고요. 부정적인 에너지도 전염이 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 시황 쓰는데도 막 계속 페이스북 같은 데 부정적인 얘기만 쓰는 거였어요. 그리고 정치적인 문제로 아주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 많더라고요. 정치? 여러분 투자자는 정치에 대해서 생각하면 안 돼요. 야당도 하지 말고 여당도 하지 마세요. 내가 필요한 사람 나중에 뽑으면 되는 거지. 그 외에는 정치적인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친구를 잃어버리는 거고 고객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어떤 정당을 긍정 너무 편애하지 말란 말이죠. 그래서 고객의 절반 있는 사람들을 봤어 못 봤어요? 많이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 근데 우리가 그렇게 걱정을 해왔지만 세상이 잘 됐어요 안 됐어요? 종합지수는 우상향이라니까요. 이거 믿어야 돼요 여러분. 응? 좋은 주식은 우상향이에요. 쓸데없는 걱정 되게 하더라고요. 그지? 성공한 사람들을 존중하며 뭔가 배우려고 그러고 내 자신을 낮추고 나는 가난하게 태어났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 부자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것. 존니 대표의 강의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돈을 사랑하라 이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학교 다니면서 돈을 <clears throat> 돈을 죄악시 여겼잖아요. 돈 많은 놈들은 우리는 막 욕을 하잖아요. 가난한 사람들 보면 돈 많은 놈 계속 욕해요. 돈을 좋아하셔야 됩니다. 돈을 좋아하시지 않으면 주식시장에 들어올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좋은 일을 하시던 돈이 있어야 됩니다. 먹고 살기 바쁜데 봉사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먹고 살고 남아야 봉사도 하지 지랄하고. 시간이 남아야죠. 자본주의 시장에서 돈이 제 스스로 굴러서 돈을 벌게 해야 되는데 가진 돈 자꾸 잃어버리고 융자까지 내고 융자 내지 마세요. 부자가 되는 시간이 더 멀어지는 겁니다. 정말 빈손에서 여러분들 성공하시는 걸 배워야 됩니다. 쥐뿔도 가난하게 태어났는데 무슨 자꾸 융자 받아가지고 부자 되려는 새끼들 많더라고.
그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는 남의 돈을 가져오면 무조건 다 뺏기는 거예요. 시장은 가짜 전문가들이, 우리 팔팔티비 전문가들은 안 그런데 가짜 전문가들은요, 여러분이 회비를 받기 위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조금 주식이 쉽다고 생각하고 이번 테마에 들어가면 다 먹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테마가 형성되면 먹을 게 없어요. 바닥은 아무 소리도 없어요. 우리가 샀던 이 화성 밸브 바닥에 살 때는 테마가 없었어요. 올라가니까 테마가 나온 거죠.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요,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 성공한 사람들에게 편지 쓰는 것부터 하세요. 손편지 쓰는 것도 좋고요. 요즘엔 이메일이 있어서 너무 좋잖아요. 까톡이 있어서 너무 좋잖아요. 여러분이 성공에 열기는 데는 돈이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들만의 여러 가지 책을 읽는 것들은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기법들을 여러분이 체험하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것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왜 자전거 타거나 골프를 치거나 그럴 때 보면은 여러 가지 기법을 배우지만 그걸 다 써요? 직관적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요, 많은 차트를 보고 많은 종목을 분석하셔야 돼요. 그러면 감이 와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기법은 찾지 마세요. 없어요, 기법. 책 속에 나와 있는 수없이 많은 기법, 그 기법을 배워서 돈 번 놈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건 참고만 하고요. 이제부터는 여러분 주식을 바라볼 때 주식 하나하나 여러분 살 때마다 그 종목에 대한 창작이에요. 아이디어. 주식 사업 아이디어입니다. 근데 진단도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얘기해서는. 그러니까 주식에서 가장 나쁜 게 너무 분석적이다. 너무 퍼를 믿는다. 재무제표를 너무 믿는다. 그거 하나도 안 맞아. 이것저것 다 해봐. 막. 책 읽고 깡통도 여러 번 났다니까. 책 읽었는데 책대로 했는데 깡통이야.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책이, 그 책을 쓴 놈의 새끼가 주식을 돈 번 놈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 집안 책방의 책이 수없이 많은 책들이 책, 주식으로 돈 벌어보지도 못한 놈의 새끼들 책이 너무 많아. 뻥 까는 책이야, 그건. 전문가들이 꼭 물어보라고. 계좌에 돈이 얼마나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너 그래도 주식으로 돈 벌었니? 너희 회원들 계좌 좀 보여줘봐. 이거밖에 없어. 계좌를 봐야 돼. 회원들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문가들의 유료회원이 한다 그러면 전문가들의 회원들의 계좌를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결과가 나오나 안 나오나. 이게 다, 답이죠. 그거 나오면, 아, 그건 뭘까라고 여러분이 그걸 공부하려고 하셔야죠. 막 책만 읽는 인간들 보고 대체적으로 보면 노랭이들이야. 인터넷에서 다 공짜 정보 받아가지고 공짜 공부하고 공짜로 부자 되려는 놈들 겁나게 많더라고. 그런 인간들은 절대 부자 안 돼.
네, 부자아빠님의 열린 강좌를 잘 청취하셨습니까?
부자아빠님의 강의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부자아빠님 강의 내용 중에 일부분을 갖고 와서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어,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과 어, 주식 투자로 여러 번 실패를 경험하신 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주식 투자라고 하려고 하는 이 주식시장은 총성 없는 전쟁터에, 전쟁터와 같습니다. 그래서 총을 쏘지 못하면 내가 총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식시장에 대해서 어떤 곳인지, 이곳은 어떤 곳인지 예, 알아야 되겠죠. 어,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강의를 듣는다거나 어떤 전문가를 찾아간다거나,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그리고 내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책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아무 책이나 보면 되느냐? 그렇지 않죠. 어, 책 중에서도 독이 굉장히 많은 책들이 많기 때문에 양서를 구분할 수 있는 어, 투자의 고수가 추천한 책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부자아빠님의 에, 부자아빠 주식학교에서는 주식에 대해 잘 알려진 책들을 부자아빠님의 에, 추천 도서 코너, 다음에 오시면은 부자아빠님의 주식학교 부자아빠 추천 도서 코너에서 많은 것들을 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자아빠님의 많은 양서도 있습니다. 어, 시세의 원리라든지, 그 다음에 삼원금천 비록이라든지, 주식 투자는 마음의 사업이라든지 좋은 책들도 있고요. 굳이 이제 부자아빠님이 책을 안 보시더라도 부자아빠님 읽어보시고 굉장히 좋은 책이다 라고 구분해 놓은 책들을 보시면서 일단 공부를 먼저 해야 된다. 주식을 사기보다는 책을 먼저 사서 공부를 해야 된다 아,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요. 예, 근래는 이제 책을 잘 안 읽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부자아빠님의 주식학교 팟빵에 오시면은 책을 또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부자아빠님 책을 읽어드리기도 하고 다른 또 좋은 양서들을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스마트폰만 있으면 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사기 전에 내가 주식시장이 어떤 곳이다, 어, 내가 정말 어떤 것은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고 주식 투자를 입문을 하셨으면 가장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네요. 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음, 주식을 사기보다는 주식시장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좋은 책들, 어, 좋은 책들을 먼저 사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싸워도 알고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식 책을 읽지 않고 좋은 어, 책들을 많이 읽지 않고 주식 투자로 고수가 된 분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한다? 주식을 사기보다는 좋은 양서들을 읽어서 내가 주식시장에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 먼저 공부를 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 전문가 선택도 실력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주식시장 오랜 경험을 해오시면서 많은 것들을 주식 투자, 직접 투자도 해보시고 많은 경험들이 있는 그런 분들을 어, 그런 분들 중에서도 일관성을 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을 올바른 길로 안내하고 있는지 꼭 검증해 보셔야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일 년치 가입비 내세요 하셔가지고 무턱대고 일 년치 가입비 내셔가지고 어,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그분이 맞다고 생각되시면은 가입하시더라도 나눠서, 어, 가입비도 나눠서 내보십시오. 일 개월, 삼 개월 나눠서 내셔가지고 꼭 검증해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무료 방송, 어, 유료, 가-, 유료 회원을 가입하기 전에 무료 방송이 있다면은 꼭 무료 방송을 청취하셔가지고 진짜 일관되게 투자의 철학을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무료 추천주가 있다면 더 좋겠죠. 어, 투자의 검증을 단계를 꼭 거치고 나서 어떤 유료 회원 가입을 하시더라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관되게 개인 투자자들에게 절제와 원칙을 가르치는지 아니면 신용, 스탁론 등 여러 가지 탐욕을 가르치는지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훌륭한 선수 옆에는 가장 훌륭한 코치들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 두 가지는 알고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을 사기 전에 먼저 공부가 우선이다. 공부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두 번째, 전문가 선택도 실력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전문가와 함께 할 것이냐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검증해보고 확인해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확실한 것이 추천했던 종목들이 잘 상승을 해서, 어, 회원들이 같이 돈을 벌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렇게 검증 단계를 거치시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 급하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어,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속 하셨으면서도 실패를 거듭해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는 꼭 명심하시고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립니다. 이상입니다.